일산의 맛집 정보가 궁금하신가요? 실시간으로 맛집 정보를 공유하는 카카오톡 단톡방이 있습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참여 링크 달아둘 테니 꼭 입장하시길 바랍니다. 일산 맛집 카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맛있다고 강력 추천을 해준 그곳! 삼십 분 동안 차 타서 와봤습니다. 과연 진짜로 맛있을지 한번 보시죠. 메뉴판입니다. 저는 원래 특을 시켜 먹는데 여기 고기 양이 워낙 많다고 해서 일반 순댓국을 시켰습니다. 국밥 러버로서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. 바로 이 김치! 김치는 짭조름한 겉절이 스타일이며 깍두기는 달짝지근한 스타일로 완전 다릅니다. 개인적으로 이 깍두기 완전 내 스타일! 순댓국 등장! 저는 고기를 좋아해서 고기만을 시켰는데 뽀얀 국물에 국밥 스타일이며 이게 특 아니고 보통입니다. 고기 양 진짜 많다고 들었는데 대박이네요. 보통 순댓국보다 두 배 정도 들어가 있으며 고기 냄새 일도 안 나고 야들야들한 게 특징! 고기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. 순댓국에는 당면 순대와 수제 순대, 그리고 역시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순대는 새우젓에 찍어 먹고 고기는 김치와 함께 먹어주고 그 다음은 바로 밥 투하! 잘 말아준 다음에 한 입 먹으면 이거지 이거야. 고기가 워낙 많아 고깃국에 밥 말아 먹는 느낌이며 달짝지근한 깍두기와 함께 먹으니 그냥 끝! 국물 리필을 요청했더니 뜨끈한 뚝배기에 끓여서 주셨는데 이걸 어떻게 참아? 공깃밥 일 인분 추가요! 이 라운드는 얼큰으로 다대기 넣고 들깨가루 넣어주면 새로운 국밥 완성! 그렇게 고기를 먹었는데 아직까지 고기가 남아있다. 매콤하니 요것도 맛있네. 국물까지 바로 완뚝! 여기는 톡방에서 하도 추천을 많이 해서 저희가 와봤는데요. 확실히 왜 많이 추천했는지 알 것 같은 집이었습니다. 우선 고기 양이 정말 많으며 깍두기도 달짝지근한 게 너무 맛있어요. 처음엔 가성비가 좋다는 생각을 안 했지만 고기 양을 보고 가성비도 좋게 느껴지며 든든하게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렇지만 저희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왕복 한 시간 넘게 차 타고 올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주변을 지나가거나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산 국밥 맛집은 어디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일산에 추천하고 싶은 맛집이 있거나 음식점 촬영을 원하시는 식당 사장님들은 지금 보이시는 카카오톡 아이디 추가하셔서 연락주시면 됩니다.